네, 지난 박상용 검사 탄핵 조사 청문회에서 국민의힘 주진우 의원이 불법 녹취 파일을 문제를 삼으니까 박은정 의원의 녹취 파일과 같은 거다 이렇게 저를 지목해서 온 언론에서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제가 그 공개한 녹취는 인터넷에 지금 전부 지금 나와 있는 공개된 녹취이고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 부분은 적법한데요. 본인이 아마 검찰로부터 받았겠죠. 검찰로부터 불법 녹취 파일을 받아서 그것이 문제되니까 동료 의원을 지금 지목하는 이런 지금 그 국회 법사위 회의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아마 검찰에서 언론에 계속 그 잘못도 왜곡해서 풀고 그것을 또 고발하고 이런 식의 행태가 지금 국회 법사위를 통해 가지고 검찰이 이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제가 그 개탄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그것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입니다. 그것을 아마 검찰에서 국민의힘에 줬다면은 그것을 준 검찰, 그것이 아마 재판 기록인 것 같은데요. 그 검사들이나 검찰 관계자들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녹취 내용은 그 보시면은 이화영 증인이 계속해서 그 김성태의 허위 폭로로 너무 고통받고 그리고 뭐가 또 폭로될지 너무 두렵고 무섭다 그런 내용인데 그걸 가지고 또 이화영 등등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고발한다고 국민의힘에서 그 녹취록 전문들 다 보고서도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고발을 하신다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명태균에게 그 여론조사 무상으로 제공받은 거 이거 정치자금법 딱 떨어지거든요. 이거 어제 강혜경 씨 회계 책임자가 이거 대가로 공천 헌금 받았다. 공천 헌금으로 그 저기 여론조사 비용이 됐다. 이런 또 충격적인 증언도 나왔어요. 그러면 국민의힘은 그 검찰이나 지금 뭐 공수처나 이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이 정치자금법 위반 무상 여론조사 비용, 어제 이제 존경하는 또 김용민 의원께서 그 국민의힘 대선 비용 보고서 보셨는데 거기에 이 명태균의 여론조사 비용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딱 떨어지는 정치자금법 위반이거든요. 회계 책임자가 300만 원 이상 벌금 받으면은 당선이 무효가 됩니다. 이거 국민의힘 513억 그 대선 비용 다 토해내셔야 돼요. 이거를 제대로 수사를 해야 되는 거지 무슨 또 김성태 등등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고발한다는 건지 이해를 할 수 없고, 그 김성태 등등은 수백 수천 계좌 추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아직 뭐가 안 나왔어요. 무슨 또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고발을 한다고 하십니까? 저희 법사위에서 그 강혜경 증인을 법사위 증인, 국감 증인으로 저희는 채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박은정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겸 신상 발언 하셨는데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한테 하는 거잖아요. 그 강혜경 씨를 증인으로 채택해 달라라는 요구를 위원장한테 하신 거죠? 네, 그러면 그거는 양 간사님들께서 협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늘 국정감사 대법원 하고 있는데요. 대법원 국정감사 사안과 관련이 없는 의사진행 발언이나 이런 부분은 될 수 있으면 자제해 주시고 국정감사에 들어가는 것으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본인이 2분을 원하지만 3분 쓰세요.
예. 저는 국정감사 취지에 맞게 사실은 오늘 그 대법원에 대한 국정감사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뭐 녹취록에 대해서는 언급 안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왕 말씀을 주셨으니까 몇 가지 지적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법사위에서 청문회가 됐든 국정감사가 됐든 제보를 받아서 녹음 파일을 틀거나 하는 것은 뭐 저만 했던 것이 아니고 사실 상당히 많은 의원들께서 해오셨고 전혀 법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근거로 검찰에서 제가 자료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까? 그 얘기를 법사위 외에서 만약에 말씀하신다고 하면 면책특권 벗어난다고 하면 제가 법적 조치 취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검찰이 출처가 아니라고 밝혔고 또 출처에 문제가 없다는 사실도 밝히고 그 내용 부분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뭐 짜깁기다 뭐 이런 내용까지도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그 부분은 발췌인 것이죠. 오마이뉴스가 미리 보도했던 부분이나 우리 박은정 의원께서 먼저 말씀하셨던 그런 부분들은 앞부분에 있는 부분들을 발췌해서 말씀하신 것이고요. 저는 녹취록의 뒷부분을 국민들께서 아셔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해서 그 부분을 공개한 것입니다. 실제 이게 제일 문제되는 장면은 오히려 이런 전체적인 불법성을 따지려고 한다고 하면 사실 제일 문제되는 거는 김형태 변호사가 의뢰인인 이화영 부지사 몰래 녹음을 했다. 이게 문제가 되겠죠. 변호사가 아무리 변론권이나 접견권이 보장된다고 하더라도 몰래 녹음기를 숨겨가서 녹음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문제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인 불법성을 따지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그것만 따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고요. 저한테 출처를 또 밝히라고 하는 부분도 제가 들었는데 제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출처를 감추고 싶은 사람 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내부 제보를 한 것입니다. 근데 이때까지 민주당에서 수없이 해왔던 그 모든 제보들에 대해서 다 출처를 공개하시겠습니까? 그 출처 공개라는 주장은 뭐 정치적으로는 하실 수 있겠지만 법적으로거나 뭐 그 정도 한번 얘기하고 넘어가는 정도인 것이지 이거를 지금 중요한 대법원 국감을 두고 논란을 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법적인 문제는 이 대법원 국감 밖에서 저희가 각 당의 입장이 다르니까 그 밖에서 하도록 하고 오늘 대법원 국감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위원장으로서 한 말씀 드리고 국정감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은정 의원님 신상 발언이나 주진우 의원님 신상 발언이나 뭐 저는 각자 주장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법사위 상임위 안에서 발언은 국회의원은 책임지지 않는다 하는 헌법 조항에 따라서 면책특권이라고 명명되듯이 그런 권한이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찰 같은 경우는 공소제기 전에 피의 사실을 공표했을 경우에는 법적으로 검사도 처벌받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법사위에서 전통적으로 많이 오가는 얘기 중에 하나가 독수독과 이론입니다. 불법적으로 취득한 증거는 증거 능력이 없는 거죠. 그런 부분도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또 하나 주진우 의원님이나 박은정 의원님의 면책특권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마찬가지입니다. 피차. 예를 들어서 주진우 의원님도 그 녹취록을 법사위가 아니라 다른 데서 들었으면 본인도 법적으로 자유롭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상대방에 대해서 역지사지 해보면 서로 좀 그런 부분을 조심하고 주의할 필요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우리 회의를 진행하는 위원장으로서 위원님들 간에 서로 신상에 관한 부분은 서로 적절하게 주의하면서 앞으로 법사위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 하고요. 조리질의 시간 아까 말씀드린 대로 7분 플러스 1 원하시는 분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